네, 안녕하세요. semi teacher입니다. 모의고사 고1 모의고사 24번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네, 모의고사 24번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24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24번 단어 읽어드리겠습니다. Success, 성공, lead, 이끌다, intend, 의도하다, path, 길, comfortable, 편안한, be good for, 뭐뭐를 잘하다, reward, 보상을 주다, 보상, realize, 깨닫다, deep, 깊은, breathe, 호흡하다, 숨쉬다. 다 외우셨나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Slippery, 미끄러운, superhuman, 초인적인, effort, 노력, effectively, 사실상, situation, 상황, employment, 고용, secure, 안정적인, ultimately, 궁극적으로, unsatisfying, 만족스럽지 못한, rut, 틀에 박힌 생활. 단어 모두 외우셨나요? 화면을 멈추고 모두 외운 뒤 넘어가 주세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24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목은 이 글 전체를 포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 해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 Success can lead you off your intended path into a comfortable rut. 성공은 너를 어디로 이끈대요? Off your intended path, 너의 의도한 길과 길 밖으로 와 into, 뭐뭐 안으로, 뭐뭐 속으로, a comfortable rut, 편안한 틀에 박힌 생활으로 이끌 수 있다. 첫 번째 줄에 성공의 부정적인 측면이 나왔습니다. 의도된 길 밖으로 그리고 편안한 틀에 박힌 로 삶 일상으로 이끌 수 있다 라는 걸로 보아서 성공이 약간 편안한 틀에 박힌 일상으로 이끌 수 있다. 부정적인 측면이 첫 번째 줄에 나왔습니다. 그럼 마지막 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The poor employment market. 열악한 고용시장은 has left, 남겨두었다. 목적어를 동사 ing하게 그들이 feeling, 느끼도록 남겨두었다. 열악한 노동시장은 그들이 feeling locked in, 뭐뭐에 갇히게 느끼도록 남겨두었다. 어디에 갇히냐? What 것. What may be in a secure or even well-paying, but ultimately unsatisfying job. 불안전하거나 심지어 보수를 아주 잘 받지만 궁극적으로 unsatisfying, 만족스럽지 않은 직업에 갇히게 느끼도록 남겨두었다. 마지막 줄은 불완전한 고용시장이 안정적이고 보수가 좋은 곳에 갇히게 만들었다 고 합니다. 즉 정말로 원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이고 보수가 좋은 곳에 갇히게 느끼도록 만들어두었다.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을 봤을 때 성공의 부정적인 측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이 글의 정답은 바로 1번이 아니라 2번이 되겠습니다. A trap of a successful career. 성공적인 직업에서의 함정. 성공적인 직업의 함정. 성공적인 직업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 나쁜 점도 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한 줄 한 줄씩 해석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 해석해 보겠습니다. Success can lead you off your intended path. 이렇게 꾸며줘. Intended path and into a comfortable rut. 해석해 드릴게요. 성공은 당신을 off your intended path, 당신의 의도된 길 밖으로 또는 밖으로와 Into comfortable rut. 편안한 틀에 박힌 일상으로 이끌 수 있다. 성공의 부정적인 측면이 나왔습니다. 다음 문장 해석해 보겠습니다. If you are good at something and are well rewarded for it. 만약 너가 무언가를 잘하고 are well rewarded for doing it. 그것을 하는데 잘 보상을 받는다면 you may want to keep doing it. 너는 계속 그것을 하길 원할지도 모른다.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너가 stop enjoying it. 그것을 즐기는 것을 멈출지라도. 이게 무슨 말이냐? 무언가를 잘하고 보상을 받으면 계속 하게 된다. 즉, 내가 좋아하지 않은 일이라도 잘하고 보상을 받게 되니까 그냥 하게 된다. 2번 문장 되셨나요? 오케이. 그러면 3번 문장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The danger is that one day you look around and realize you're so deep in this comfortable rut that you can no longer see the sun or breathe fresh air. 위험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죠. 위험은 뭐뭐라는 것이다. 뭐라는 것이냐? One day, 어느 날 you look around, 너가 주위를 둘러보고 and realize, 깨닫는 것이다. 뭐를? 너가 이때 so that 구문이 나왔습니다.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는 것을 매우 뭐해서 so deep in this comfortable rut, 이 편안한 틀에 박힌 일상이 너무 깊어서 that you can no longer see the sun or breathe fresh air. 너가 태양을 더 이상 볼 수 없고 breathe fresh air, 신선한 공기를 더 이상 마실 수 없게 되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위험이 뭐래요? 주위를 둘러보고 너가 이 일상이 너무 깊어서 더 이상 태양을 볼 수도 공기를 숨 쉴 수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즉, 위험은 틀에 박힌 일상에 있게 되는 것, 그 주위를 둘러볼 수 없게 되는 것, 요게 위험이다. 이것의 부연 설명 들어가 볼게요. The sides of the rut. 이런 틀에 박힌 생활의 sides, 양면은 have become, 뭐뭐가 되었다. 뭐가 되었냐? So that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러한 틀에 박힌 측면은 have become so slippery, 너무 미끄러워서 that it would take a superhuman effort, 초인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To climb out, 빠져나오기 위해서. 아, 이 틀에 박힌 일상의 측면이 너무 미끄러워서 너무 빠져나오기가 힘들다는 것을 미끄럽다고 표현했습니다. 너무 미끄러워서 that would take a superhuman effort. 초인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그만큼 틀에 박힌 일상에서 빠져나오기 힘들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and effectively 사실상 you're stuck. 너는 꼼짝 못하게 갇혔다. 다음 문장 and it's a situation that many working people worry they're in now. 그것은 상황이다. 무슨 상황인지 대시 꾸며줘요. That many worker people worry they're in now. 무슨 상황이냐? 많은 노동자분들이 worry, 걱정하는 상황이다. 이 that은 목관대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많은 노동자분들이 worry, 걱정하는 상황이다. They are in now. 그들이 지금 있는 것에 걱정하는 상황이다. 혹시 내가 틀에 박힌 상황에 있는 건가? 라고 걱정하는 상황이다. 많은 노동자분들께서. 5번 문장 The poor employment market. 열악한 고용시장은 has left, 남겨두었다. Them, 그들을, 그들은 앞에 나와 있는 노동자들을 말합니다. 많은 노동자분들을 feeling locked in, 뭐뭐에 갇히게 느끼도록 남겨두었다. 뭐에 갇히냐? What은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What may be a secure, secure 안정적이거나 even well-paying, 보수가 잘 받지만 ultimately unsatisfying job, 궁극적으로는 만족스럽지 않은 직업에 갇히게 느끼도록 남겨두었다. 뭐가? 열악한 고용시장은. 그래서 열악한 고용시장이 우리가 이렇게 만족스럽지 않지만 안정적이고 보수 좋은 직업에 갇히게 만들었다. 즉, 이 글은 성공에 대해서 성공을 하게 되면 틀에 박힌 일상에 갇힐 가능성이 높고 이런 것이 좀 안 좋다. 부정적인 측면의 글이었습니다. 해석되셨나요? 한 줄 해석해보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24번 정답 보기. 정답은 2번이고요. 2번 A Trap of Successful Career. 성공적인 직업에서의 함정. 2번 정답 되셨나요? 네, 24번 해석 여기까지 준비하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